저는 이제 아이고, 쿠쿠님 어서오세요.
패션쇼하기.
에?
오프닝.
이게 뜬다고? 오늘 날이다 진짜, 그지? 한 방에 뜨네 이게. 와, 이거 날이다. 이거 3%거든요. 우와. 야, 가자 오늘. 어? 두 번째 패션쇼 갑니다 오늘. 여기서 하는 거 어때요 이거는? 역시 스태프들이야. 어떻게 알았어요 여기서 할지? 아, 육하국구 우리 스태프들. <laughs> 역시, 아, 우리 스태프들입니다. 여기 뒤에 서 있다가 스태프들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 스태프들이 여기서 안내를 도와주시고 이렇게 걸어가는 거예요. 준비하고 걸어와서 빠라바라밤빰. 그리고 여기서 포즈 1번 포즈 하나, 1번 포즈 하나, 따봉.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와가지고 여기서 또 포즈 하나 더 하고, 그리고 내려서 이쪽으로 가는 겁니다. 던바튼 패션쇼 이제 곧 시작하니 참여하시거나 구경하실 분들은 저 따라오게 해주세요. 사람들이 많이 오셨네. 그치? 벌써 또 많이 오셨네요. <laughs> 좋아, 좋아. 야, 이번에는 확실히 스태프분들이 계시니까 교통정리가 아주 빠른데요? 저 뒤에 저희 길드원 시청자분들이 도와주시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일사천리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너무 훌륭해요. 지금 많은 관중분들께서 오셨는데 거풀 있으신 분들 한번 부탁드리고요. 저 아까 하긴 했는데 여기서 이제 음악 연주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제가 유튜브로 틀거나 이렇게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많으신데 앉아서 구경하시고 싶으신 것 같아요. 그렇죠? 자, 장내에 계신 관중 여러분, 관객 여러분들과 이제 내빈 여러분, 그리고 모델 여러분, 대망의 제2회 던바튼 패션쇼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자, 저는 카메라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 각도가 가장 예뻐가지고 이 UI 지우는 이제 카메라 모드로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시작하면은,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자, 줄 서주세요. 자, 이제 <laughs> 자, 모델 입장! 좋아요. 자, 모델 입장해주세요. 자, 이렇게 카메라로 담겠습니다. 자, 음악과 함께 시작하는 제2회 패션쇼, 던바튼 패션쇼. 맨 처음에는, 카우보이 복장에 이번에는 검은색 계열로 이렇게 조금 스타일을 변모한 모습입니다. 이분은 아마 우사츠님 같은데요. <laughs> 여전히 통통하죠? 귀여워요. 그리고 여러분, 요즘 새로운 포즈들이 많이 생겼기 때문에 또 기대하실 수 있을 것 같고. <laughs> 강아지가 더 크다, 왠지, 그지? 자, 그리고, 좋아요. 우리 귀여운, <laughs> 다소곳합니다. 아주 귀엽죠? 배불뚝이 소녀들이.
좋아요. 이분 누구시죠? 굉장히, 네, 파격적인 의상을 입고 나오셨어요. 좋습니다. 야, <laughs> 강인한 인상. 이야. 핫핑크 옷을 입으신 상남자인데요, 부장님. 강렬합니다. 아, 아름다운 원피스를, 원피스 맞나요? 코트인가요? 네, 멋있습니다. 자, 그 다음 다시 한 바퀴 돌아왔나 봅니다. 붉은 계열. 이번 패스 의상이죠? 자, 사쭈님은 <laughs> 바지는 왜 벗었어? 아무튼 귀여운 아기니까 괜찮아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불청객 난입. 네, 좋아요. 옷을 입어, 패션쇼이기 때문에 옷을 입어주셔야 됩니다. <laughs> 패션쇼라서 옷을 입어야 돼. 여러분, 이거 누드쇼가 아니라 패션쇼예요. 아시겠죠? 패션쇼이기 때문에 옷을 입으셔야 된다는 거 아시겠죠? 옷을 입고 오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국구님. 네. 이 검은색 패션이 또 이렇게 트레이드 마크시기 때문에. 잉잉님 좋다. 음악 담당 훌륭합니다. 모델다운 지금 패션과 포즈 좋습니다. 아름답네요. 자, 그 다음, 우와, 야, 이분은 상남자다, 그치? 이야, 보안관이야. 도적 상의에다가 밑에는 판금 갑옷입니다. 그쵸? 와, 이런 것도 처음 봤어요. 이분은 듀얼 블레이드랑 너무 잘 어울리는 의상, 그죠? 이것도 매력있다, 그쵸? 저는 여러분 도저히 저 이 옷을 어떻게 손봐야 될지 몰랐었는데 이분은 염색을 되게 잘하신 것 같아요, 그쵸? 딱 귀족 자제 같은 느낌이 딱 드네요. 직업도 악사시네, 그지? 그 다음 이분은 오우 퍽! <laughs> 보안관인데 변태 보안관이네요. 어린 나이에 일찍 자신의 취향을 깨우친 변태 보안관. 아하, 어린 나이에 일찍 취향을 깨우쳤도다. 네, 퍼킹 카우보이 너무 좋아요. 좋습니다. 패션쇼이기 때문에 가끔은 이렇게 좀 파격적인 붉은색 계열로. 야, 이것도 이쁘다. 와, 너무 이쁘다 이것도, 그치? 와, 이쁘네요. 이번 에픽 패션이었죠, 여러분? 염색을 되게 단아하게 잘하셨네요. 그쵸? 따스해 보여, 이 옷은 항상 보면은. 이야, 멋있다. 강렬합니다. 빨간색 코트 소화하기가 쉽지 않은데 강렬해요. <laughs> 이분 이제 티르코네일에서 자주 보이시는 분인데 작아지셨어요. 원래 이만큼 이렇게 풍채가 우람하신데 복장 자체는 굉장히 러시아스럽게 아주 잘 하셨습니다. 그죠? 이거 출석 체크 보상으로 주는 거였는데 빨간색으로 염색을 하셨고요. 자, 점프수트, 핑크 점프수트입니다. <laughs> 신발 배치를 굉장히 잘하셨어요. 그죠? 스포티하죠, 아주. <laughs> 아, 이분도 나왔구나. 아하, 이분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거든요. 제가 사실 이분을, 칼릭스 최고추남 그 쇼에서 부를라 했었는데, 오늘 패션쇼에 나와주셨습니다. <laughs> 여러분, 아하. 아하, 최고추남 대회에서 이렇게 뵐라 그랬는데, 아하, 이분도 굉장히 파격적인 비주얼을 지금 선보이고 계시고요. 아, 굉장합니다. 구역질이 나죠? 치마가 펄럭거려요. 오우, 퍽. 너무 싫어요. 자, 다음에 우리 쌍둥이 꼬맹이, 배불뚝이 쌍둥이 꼬맹이 두 명 이렇게 나와서, 아이, 귀엽다, 이건 그죠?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배 볼록한 거 보세요, 여러분. 맹꽁이가 따로 없죠? 배를 꾹 눌러보고 싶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 오우. <laughs> 아니, 뭘 이렇게 이상한 사람이 많아. 좋습니다. 아하. 나는 팔과 다리는 보호하지만 낭심과 상체는 보호하지 않겠다. 필요 없다 이거죠. 나 강력하다. 좋습니다. 화려해요. 화려하도다. 자, 다음에 웬일로 이제 정상적인 패션, 도적 패션을 사람들이 매치를 굉장히 잘하는 것 같습니다. 뒤에 봐봐, 빨갛게 이렇게 염색을 잘 해주셨어요. 매력적입니다. 이런 꼬맹이가 어떻게 이 정도의 수염이 있을까요? 애늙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소곳하게 포즈를 잡으시는 게 상당히 열받는데. 예. 자, 그 다음 누군가요? 아하, 대검전사들이 대부분 덩치가 크다. 그죠? 상남자들의 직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좋아요. 근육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멋있습니다. 자, <laughs> 옷을 입어. 뭐가 달라진 거야? 뭐가 달라진 거냐고. 장갑이 달라졌나요? 뭐가 달라진 거야, 이거? 아니, 대회 잘못 찾아오셨어요. 오늘이 아니야, 최고추남 대회는. 칼릭스 최고추남 대회는 오늘이 아닙니다, 여러분. 다음에 할 거예요. 최고추남 대회는 다음인데. <laughs> 여러분, 오늘 아닙니다. 여러분, 잘못 알고 오신 것 같은데. 칼릭스 최고추남 대회는 다음에 예정돼 있는데요. 아, 이거 봐봐. 야, 굉장히 중세 기사 같은. 이거 굉장히 괜찮은데요? lore friendly하다고 하죠. 로브를 또 이렇게 귀엽게 염색을 해 오셨고요. 이야, 웬일로 정상적인 옷이야. 너무 좋습니다. <laughs> 예쁘게 잘하셨죠? 좋습니다. 자, 여기도 드레스를 또 입고 나오시는데, 좋아요. 예쁩니다. 저 이 드레스가 되게 이쁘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우, 야, 잠깐만. 이분, 잠깐만요. 와, 이야, 난 이런 비주얼은 처음 봤어. 우와. 우와, 뭐야, 이거. 아니. <laughs> <laughs> 아니, 대회 잘못 찾아오셨다고요. 아니, 이분은 그래도 패션 괜찮아요? 오케이. 패션 괜찮아. 이번에는 괜찮았어요. 그리고, 야, 비주얼 봐. 아니, 난 이런 캐릭터 커스터마이징은 처음 봤어. 이야, 대단합니다. 대단해요. 비율이 굉장합니다. 자, 좋아요. 이 충격적인 비주얼에 묻힐 뻔했죠? 타고난 피지컬. <laughs> 네, 아, 세일러 복장 멋있습니다. 아주 훌륭합니다. 자, 그 다음, 오야. 오, 멋있다. 이거 배트맨의 펭귄맨 같죠? 그죠? 아세요, 여러분? 그 팀버튼 배트맨의 펭귄맨 같이 생겼는데요. 좋습니다. 이분도 캐릭터가 멋있네요. 이름을 딱 써놓고 오셨네요. 변대한 씨. 나 변대한 잊지 마시오. 이러면서. 자, 그 다음 누구죠? 이야, 이거는 와, 로미오와 줄리엣이 떠오르죠? 그쵸? 이야, 중세 기사 같은 딱 귀족 자제. <laughs> 옆에 귀족 자제 옆에 누가 있어요? 아하, 진격의 거인 기행종학. <laughs> 좋아요. 어우, 고급스럽게 잘 염색하셨습니다. 이 테두리를 금색으로 했었을 때 굉장히 이쁜 것 같고, 이분은 카메라 욕심 있으신가 봐요. <laughs> 카메라 뭔지 알죠? 카메라 뿌이 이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자, 사치님, 어우, 귀엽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이 신발이 포인트네요. 그쵸? 자, 그 다음, 우와, 역시 대검은 여러분 상남자들의 직업이다. 어디 다른 MMORPG에 뭐 어떤 용기사 이런 거 떠오르잖아요. 그쵸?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패션인데요. 아유, 좋아요. 모던하네요, 아주. 마음에 드는데요, 굉장히. 아, 퍽. <laughs> 여성이었어. 여성이었도다. 여러분, 여성입니다. 그가 아니라 그녀예요. 여러분, 그녀입니다. <laughs> 네, 체육복 같은 복장으로. 아, 귀엽죠? 그죠? 그리스 로마 신화의 신 같아요. 그쵸? 이거 봐봐. 약간 제가 봤을 때는 늙음의 신 같습니다. 몸은 쬐만한데 얼굴은 디립다 늙었거든요. 늙음의 신. 아하, 그는 바로 늙음의 신이야. 세월의 신. 그렇게 안 보이네. 오, <laughs> 아하, 모든 그 포인트를 머리에 집중을 하셨고요. 그 와중에도 깔맞춤을 했어. 그죠? <laughs> 아, 역시 찍찍이다운 그런 퍼포먼스입니다. 찍찍찍찍 냄새를 맡고 있죠. 특이합니다. 원래 패션쇼가 좀 난해한 것들이 많아요. 네, 이번에는 난해하지 않은 패션 입고 나오셨는데 이쁩니다. 자, 그 다음, 오야, 이런 분들이 은근 많다, 그치? 야, 전사 클래스. 그냥 누가 봐도 전사다, 그죠? 야, lore friendly한 복장 되게 좋아하거든요, 제가 사실. 그죠? RPG 게임이기 때문에 이런 갑옷, 등의 방패 너무 멋있다, 이거는. 그치? 훌륭합니다. <laughs> 아, 자신의 몸매를 자랑하고 계신데요. 네, 생긴 거는 근육 많을 것 같이 생기시긴 했는데, 예. 멋있어요. <laughs> 멋있습니다. 멋있어요. 아하, 멋있고. 둘이 커플이신가요? 이번에는 노란색으로 깔맞춤을 해주셨습니다. 파격적입니다. 옷은 무난한데 비주얼이 파격적이에요. 깔끔하게 또 모던 복장이죠, 이거는. <laughs> 네, 아, 이거는 뭐죠? 파인애플인가요? 파인애플인데요, 이거는? 봐봐. 칼까지 파인애플인데? 이거? 여러분, 이건 스폰지밥 집이잖아요. 그죠? 스폰지밥 집인데요? 이거 봐봐. 스폰지밥 집이에요. 파인애플 패션 좋습니다. <laughs> 대검까지, 야, 패션을 위해서 여러분 완성도를 위해서 무기까지 깔맞춤을 하셨고요. <laughs> 멋있습니다. 예, 이번에는 그래도 다행스럽게도 옷은 입어주셨어요. 옷은 입고 오셨습니다. 예, 옷은 입고 오셨어요. 훌륭합니다. 구명조끼다, 구명조끼. 봐봐, 수영복이잖아, 이거. 수영복에다가 구명조끼를 착용을 하신 거였다. 아주 무난하면서도 귀엽습니다. 그죠? 자, 이거는, <laughs> 네, 다그다 찍찍이 복장이죠? 자, 그 다음엔 그녀의 한복을 닮은 듯한 패션. 얼굴을 가리고 한번 생각을 해보죠. 염색은 잘 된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 귀엽죠? 아, 이거는 여러분 영화 킬빌 보셨습니까? 브루스리, 이소룡의 그 복장, 킬빌에서 오마주됐던 그 복장이고, 이분은 또 오셨네요? <laughs> 뭔가 좀 바뀌었으면 좋겠는데 바뀌진 않았습니다. 어린 변태, 영 변태라고 할 수 있겠어요. 이제 엉덩이를 보여주시는데요. 엉덩이는 가림이가 없는데. <laughs> 예, 충격적입니다. 좋아요. 그 다음에는 펜싱 선수 같은 이런 복장. 자, 그 다음 누군가요? 아유, 귀여워라. 뭐야, 이거. 너무 귀엽잖아요. 아, 귀여워. 그죠? 너무 커엽습니다. 자, 그 다음, 어휴, 상남자 수도사 올라오셨습니다. 왜 다들 옷을 벗어 제끼는 건지 모르겠는데요. 자, <laughs> 아, 올 핑크 패션을 지금 선보이고 계신데요. 이 지금 핑크단들이 있거든요, 여기. 핑크단들에게 화답하는 그런 팬 서비스 같아요. 좋습니다. 이분의 트레이드마크 패션이십니다. 요즘 이런 복장을 가장 많이 착용을 하시거든요. 좋아요. 뭐야, 저건. 아, 둘이 커플 패션. 아, 이번에는 속옷 모델 두 분이 나오십니다. <laughs> 여러분, 속옷. 자, 아하, 두 밤토리가, 네, 본인들, 뭐가 패션인 거예요, 근데? 어떤 게 제품이에요? 속옷이 제품인가요? 아니면은 이거 모자가 제품인가요? 이거 신발인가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좋아요. 자, 그리고 꼬깔콘. 세상에서 가장 못생긴 꼬깔콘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대회를 잘못 찾아오신 것 같은. 분명히 제가 공지를 해드렸어요. 칼릭스 이제 최고 추남 대회가 열릴 것이다. 나와주시겠느냐. 난색을 표하시다가 패션쇼에 나오셨습니다. 아, 귀엽다 이거는. 그죠? 그 링크 같이 초록색으로 이렇게 깔맞춤을 해주셨네요. 신발끈, 요게 포인트예요. 내가 봤을 때. 이분도 약간 그리스 남신 이런 느낌이야. 음악의 신. 너 때문에 흥이 다 깨져버렸잖아. 이런 느낌이에요. 신발 이 디테일이 좀 마음에 듭니다. 귀엽습니다. 붉은색, 그 다음에 금색으로. 제가 듣기로는 어의를 표현을 했다. 조선 왕조의 어의를 표현을 했다라고 하시네요. 자, 다음. 야, 아까 그리스 남신이 있었다면은 이분은 약간 여신, 그리스 여신, 봄의 여신 이런 느낌이죠, 그렇죠? 자, <laughs> 요정이다. 아, 자꾸 치마가 들썩거려요. 아! <laughs> 치마가 너무 짧아. 치마가 너무 짧아요. 아, 귀여워라, 그죠? 연보라로 이렇게 염색을 해주셨네요. 너무 커엽게. 네, 알았어요. 잘 봤어요. 어린이 복장. 간호사 같아요. 딱 그냥 간호사 복장이네. 아, 둘이 또 커플룩. 좋은데요? 자, 그 다음 저희 길드원 분이신데, 아, 너무 커엽죠? 아, 트레이드마크. 이분의 트레이드마크 포즈거든요. 너무 커엽습니다. 네, 이거, 아, 저는 빨강 시리즈 중에서 이거 진짜 마음에 드네요. 아, <laughs> 요염하지 마. 어? 요염하지 말라고. 비너스가 되지 마. 아, 요염하지 마. 요염하지 마세요. 예전에 봤던 패션인 것 같긴 한데 귀엽죠? 자, 여러분, 마지막 두 바퀴 하겠습니다. 너무 또 루즈하면 안 되기 때문에 마지막 두 바퀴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가볼까요? 마지막 두 바퀴.
아, 똑같이 염색을 하셨어요. 완전 깔맞춤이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예쁘긴 예뻐요. 그쵸? 아, 근데 율동을 제대로 맞췄구만. 합격. 네, 이분은 여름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그쵸? 신발의 디테일도 마음에 들고요. 와, 이거 스타킹이랑 뒤에가 너무 리본이 진짜 예쁘다, 이거. 와, 세상에. <gasps> 너무 예쁘다. 아. <laughs> 아. <laughs> 패션의 세계는 여러분, 알 수 없는 것이에요. 난해한 것입니다. 패션의 세계는 난해한 것이에요. 이렇게 이토록 난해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laughs> 패션. 좋아요. 상남자. 알 수 없긴 합니다만, 네, 예쁩니다. 아하, 이것은, 아하! 열심히 생업에 종사하시는 그런 분들을 표현한, 또 이제 게렌의 사업체죠? 핑크, 화이트, 이렇게. <laughs> 제가 오늘 패션쇼에서 본 모델들 중에서 가장 놀랐습니다. 근데 가장 모델 같아, 그쵸? 깡마르고 얼굴이 이펙트 있고, 그죠? 얼굴이 이렇게 각졌잖아. 가장 모델 같아요, 저분이. 전문 모델이야. 또 이제 핑크에다가 기저귀를 착용을 하고 나오신 거예요. 이야, 야, 이것도 멋있다. 상남자 같다, 그쵸? 멋있다. 우와, 귀여워라. 이분 누구예요? 와, 세상에 캐릭터가 너무 귀여운데요. 이분은 아역 모델 같아요. 그쵸? 염색도 귀엽게 잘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 핑크로 이렇게 깔맞춤을 하신 점프수트. 네, 이분도 모자가 트레이드 마크라고 말씀드렸죠? 잘 안 보이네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자, 아, 뭐야, 씨. 아, 아, 패션의 세계. 패션의 세계란. <laughs> 도망간다, 사람들. 포즈를 잡지 마. 도발적이에요. 자, 그리고 한복 같은 복장을 이렇게 입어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맹꽁이는 아무것도 안 입었네요. 뭐죠? 또 시청자분이신데 고혹적인 이제 드레스를 입고 나오셨고, 이번에는 뭐가 추가됐어요? 헤일로가 추가됐습니다. 얼마 전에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헤일로를 얻었다고. 자, 와, 역시 여러분 나이검전사, 대검전사는 우람합니다. 그죠? 딱 봐도 그거 같아요. 인디아나 존스의 조수. 자, 이번에는 이거 난해하다, 이것도 그지? 난해합니다. 무엇을 표현한 걸까요? 이분도 약간 수영복처럼 입고 나오셨습니다.
야, 이거 염색 잘하셨네요. 귀엽네요, 이거. 아. 야, 잠깐. 와, 이건 뭐야? 와, 이거 뭐야? 세상에, 여러분 이거 봐봐요. 너무 귀엽다. 뭐야, 이거? 야, 부부가 나왔는데요? 콩알눈 부부가 나오셨는데? 야, 이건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그리고 이분은 묘하게 프레디 머큐리 같은 인상을 주시고 계세요. 아프로 컷 프레디 머큐리인가요? 좋은데요? 예술가들입니다. 야, 일렉기타 같이 염색을 또 하셨습니다. 야, 제가 봤을 때 이 두 커플 굉장합니다. 오, 이번 패션쇼의 하이라이트지 않았나. 자, 최악의 아이 나옵니다. 자, 최악의. 예, 제발 바지를 입어줬으면 좋겠다. 최악의 아이. 안 나오신 분 없어요? 없구나. 자, 그러면은 여러분 마무리할게요. 제2회, 여러분 제2회 던바튼 패션쇼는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짝짝짝. 자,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자, 이것으로 아주 많은 호응을 받았던 제2회 칼릭스 서버 던바튼 패션쇼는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 그리고 이제 참가해주신 모델분들, 연주해주신 분들, 스태프까지 다들 감사드리고요. 기념사진 한번 찍어. 그래요, 그래요. 포즈 잡아주세요. 좋습니다. 자, 일단은 한번 찍고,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들 다 각자 찍어주세요. 이렇게 보겠습니다. 아이, 좋다. 아주 훌륭한 추억인데요, 우리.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우, 좋다. 잘 나왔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야, 재밌었다. 네, 다들 너무 감사해요. 재밌게 잘 진행 따라주셔서. 좋아, 좋아. 자, 칼릭스는 하나다. 칼릭스는 하나다. 칼릭스 만세. 자, 여러분, 낭만이 살아 숨쉬는 서버 칼릭스입니다. 아, 그러네. 샤갈님 왜 같이 못 찍었어? 저 개인적으로 이분이랑 좀 찍을게요. 저 이분 굉장히 마음에 들었거든요.
1개 감사합니다.
칼릭스 만만세 맞습니다.
칼릭스 만만세.
감사합니다. 자, 개인적으로 팬이에요, 이분은. 오늘 좀 매료됐어요, 이 모델한테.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도 이제 많이 놀러 오셨는데 다들 너무 반갑고요. 제 방송 이렇게 화요일 빼고 매일 하니까 놀러 오십시오. 또 이런 큰 이벤트 제가 서버를 좀 옮겨 다니면서 많이 할 테니까. 그리고 이제 유튜브에도 올리고 있거든요. 트롤러가 거의 없이 다들 너무 이렇게 잘 진행 맞춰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너무 좋다, 그치? 분위기가 너무 좋았어요.